슬픈데?
펫뽑은 언제 하시나요? 용기사 탬탬버린으로 가보자.
아, 펫뽑 십만 원이랬나? 아, 솔직히 그것도 하, 하고 싶긴 함. 템튜브 하나 뽑아보겠습니다.
그래요?
어, 그 엠피씨한테 팔아요.
어,
하위! 하위! 저 펫 뽑을 거거든요. 자, 봐주세요. 날탈!
날탈, 오케이.
날개 달린 놈.
어.
제발, 저 열심히 돈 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제발! 어, 뭘까?
네,
잠깐만. 메뉴에 등록됐다고? 아씨, 알을 키워야 돼?
이게 펫이야?
응. <laughs> 이거 밥 줘야 돼? 아, 잠깐만. 에? 우유 열 개라고요? 에? 아니, 실화야? 돈 먹는 하마네. 잠깐만. 제발 이만큼 처먹었으면 제발 좋은 거 떠라. 제발. 제발.
가자!
어? 참새야!
우유
날탈 거!
이게 뭔 날탈이야! 얘 못 날지 않아? 못 난다고 참새는! 아, 이게 이게 혹시 모르나? 진화하면 혹시 모르나? 갑자기 환골탈태할 수도 있나?
아,
너, 너 이렇게 많이 먹었다 돼지 되면 안 된다? 제발. 어? 성장도 구십오다.
꿀.
아, 근데 기다 근데 스택에 진짜 상관은 없잖아.
어? 어? 잠깐만. 어? 사라졌어. 돼지로 진화했어 미친. <laughs> 잠깐만. 잠깐만. 꾸라지. 어쩐지 개 많이 먹더니 망했네야.
어, 빵댕이 봐.
아묵 진화 뭐냐고 이거. <laughs> 내 돈.
이제 한 마리 더 뽑으면 이제 그건 진짜 날탈 거다.
많이 먹어.
한 마리만?
야.
얘는 얘는 백 분 기다린다. 돈 없으니까.
와이번 갖고 계신데.
아니 이거 펫을 가는 기능이 있는데?
오. 어?
작별하기라는 <laughs> 버튼이 있어. <laughs> 더 정 묻히기 전에 지금 갈아버리자. 아직 애정 생기기 그게 맞잖아. 어.
도축.
핀바. 어? 갔어.
도축 엔딩.
삼겹살
도축 엔딩.
너는 잘 커야 한다. 자자자. 개같이 거지 됐다. 개 현재라면 복구된다고? 야이씨! 삼백오십 했다 이미.
탬탬님 겁먹을 필요 없어요. 돼지 나오면 삼백오십 더 쓰면 되지.
아, 뭔 소리야. 그게 진짜 무서운 소리다. 삼백오십이지 뭐 개 이름입니까? 태아 두뇌 발달 유도 음악. 우리 아이 두뇌 발달에 좋은 모차르트 음악들. 여러분, 이제 백 분 동안 고운 말만 쓰기로 해요. 절대 나쁜 말을 하지 않기로 합시다.
그거
알았지? 우리 아가? 이름을 뭘로 할까나? 이거 알이라고 하면 너무 정없으니까 이름을 좀 미리 생각해볼까나? 아, 엔젤, 엔젤이로 할게요. 날개를 가지고 태어났으면 하는 마음으로 우리 천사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커진 요새 돼지는 유기농 사료에 클래식 들려줘서 맛이 좋다고 하네요.
여기서 기다리면 돼지고기 준다고 해서 바빠서 기다리고 있다.
<laughs> 안 준다고요.
저 저녁 수육 먹었어요.
<laughs> 이모 고기였네.
언제 나와요? <laughs> 치킨 줄. 아 진짜 짜증나. 진짜 돼지 나올 것 같아 님들 때문에. 무슨 돼지 얘기를 돼지 얘기를 왜 이렇게 오래 하는 거야.
제육 먹을까요? 탕수육 먹을까요?
다양한 돼지 얘기 그만하라고.
삼겹살 먹을까요? 돈가스 먹.
아니 왜 이렇게 우는 소리가 돼지 같지? 왜 이렇게 우는 소리가, 아 이거 아닌데?
이게 더 쓰고 싶어.
자신 있구나.
내 머니 핑거. 어, 당연하지.
아 <laughs> 결혼. 그 말도 맞는 말이긴 하지.
<laughs> 어, 어.
어?
그치, 가야지.
아기 랩터로 진화했대. 잠깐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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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요?
랩터?
랩터? 이건 뭐지? 어?
아, 펫?
와, 근데 이름만 들어도 못생겼을.
어?
어?
와, 개 못생겼다.
야야 갑자기 날개 아 자, 아니 갑자기 날개 돋아나는 거 아님? 이 차 때?
아, 절대 아닐 듯?
예?
어, 절대 아니야?
와, 이러다 용기사, 용기사 되는 거 아님?
<laughs> 절대 아닐 듯?
아니 근데 이게 가능성이 있는 게 나 봐봐.
아니,
네.
참새였거든 처음에? 근데 이 차 때 돼지가 됐어.
어.
그럼 드래곤이면 언제든 날개로 변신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드, 설마
어.
그럼 용기사 된다, 탬탬버린!
용기사? 이거 용기사 아니야?
용기사이시여!
<laughs> 나 이거 나 이거 용기사 되는 거 아니야?
미리 인사드리옵니다.
저 용기사 되면 여기 있는 분들한테 뽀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너, Oh yes, oh yes.
오!
반갑 남봉.
안녕 참참.
나 뽑기 했는데 구린 것만 뜸.
펫, 펫도 뽑았어?
아닌데? 음, 보여줄까?
어.
여기 있어.
어? 야, 용인데?
<laughs> 어때? 날개 돋아날 것 같아?
야, 너 용기사인데?
그지? 나도 약간 그 느낌 날 것 같거든?
야, 야, 야.
어떤데?
야, 근데 이런 펫 나 본 적이 없어.
나도 처음 봐. 아이씨, 나 진짜 이거 일 친 거야. 나 진짜 용기사 치고 뜨는 거 아니야?
야, 진, 야, 진, 야, 진짜 사고친 거 같은데?
아, 우유 한번 먹여봐? 아니, 돈 없.
야, 돈 좀, 돈, 우유, 우유값 줄까?
어, 어, 그러면은 막 먹일 수 있긴 해. 어, 근데 괜히 나 아까 전에 그 내가 이게 두 번째 애거든?
궁금하긴 해. 어.
첫 번째 애가 참새였는데 우유를 이십 번을 연속으로 먹였더니 돼지가 되더라고.
와. 아, 야, 우유를 적당히 컨트롤하면서 줘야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 얘는 진짜 딱 한 번밖에 안 준 애거든. 아, 그럼 두 번만 먹여봐?
어? 한 번, 한 번 줬어? 아니, 아니, 아니야. 야, 한 번으로 가자. 마지막에 딱 그 되기 직전에 우유를 한 번 더 먹이는 거야.
아, 근데 괜히 우유 마지막 걸로 이제 입력돼서 돼지 되면 어떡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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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봤을 때 특정 그 돼지되는 조건이 있음. 우유 다섯 번 이상 먹이기로.
뭔데? 아, 다섯 번. 그런가? 그럼
근데 이제 용기사는 마지막에 우유를 먹이면서 키워하는 거지.
그런가? 그럼 마지막에 한 번만 먹여볼까?
야, 탬탬아, 나 미래를 봤어, 근데.
뭔데?
너 용기사야.
아, 진짜?
내가 일 년 전에 마마 히든 먹을 거라고 했는데 먹었거든, 마마.
어. 아씨, 일 년 전?
어.
<laughs> 잠깐만. 그럼 나 일 년 후에 먹는 거냐?
아이, 장난하냐고.
아니, 이게 좀 느, 느린데?
무조건이라니까.
너 아는 거 없어?
나?
응.
있어, 사실.
헉, 뭔데?
루트가 정해져 있어.
뭐? 잠깐만, 그럼 진짜인 거니?
여기까지만 말할게. 근데 알아둬야 돼, 탬탬아.
뭔데?
드래곤은 항상 굶주려 있다는 것을.
헉! 굶겨야 되는 건가? 우리 애 안 돼?
한다는데.
탬탬아, 딱 말해줄게.
어?
랜덤이야.
아이씨.
근데 그 포만감에 한 가지 로직이 섞여질 수 있긴 해.
진짜 포만감 계속 차 있으면 돼지로 판별 내리려고?
가능성 있어.
헉. 응.
야, 너 자라기 직전에 무조건 귓말 좋아야.
오케이 오케이. 바로 내가 얘 뭐로 크는지 같이 볼 수 있게 해줄게.
응. 어, 구십오 분에 연, 아, 구십오에 연락 줘.
오케이 오케이.
탬탬아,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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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아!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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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갈, 갈 길이 멀어, 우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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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기믹 깨달았어.
빨리 빨리
찌껄리 공자야?
기믹 알았어. 기믹 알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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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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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가면 손해임.
오 뭐야?
계단 따라와, 계단 따라와.
오케이 오케이 계단 따라가 계단 따라가. 한 분 남았었네.
용기사의 비밀을 깨달았어.
<laughs> 하늘에 닿아야 되는 거였냐 이거?
어, 와이 삼백오십까지 간다, 우리는.
<laughs> 어 그럴듯해. 야 그럴싸해 그럴싸해.
그치, 그치, 그치. 야, 제일 높은 곳에서 부화시킨 사람 있어, 없어? 없잖아.
없어. 아, 긴장되네. 가자.
너 다른 장소로 끌려가면 레전드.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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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히든 어서 오십시오 하면서 그러면 바로
<laughs> 어, 어.
삼백에서 떨어질 템.
긴말할게 남봉아. 와 점점 하늘과 가까워지고 있어 남봉아.
용기사랑 가까워지는 거야, 넌 지금.
야 다리 다리 내 손에 닿을 것 같아.
특정 Y 이상에서 펫 부화시키기. 이걸 왜 생각 못했지?
그니까 아무도 생각 못한 게 레전드.
펫을 부화할 때 먹이만 생각하는 게 레전드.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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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돼지 나오면 그냥 나 접속 종료할게.
환경이라는 조건이 있는데 원래. <laughs> 어?
<laughs>
아, 여기 건축이 안 되구나 생각해보니까. 아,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너무 위라?
아, 너무 위라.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돼. 자,
와, 야, 아래 구름밖에 안 보여. 진짜 용기사가 볼 법한 환경이.
그 온도야.
아, 나 폭죽 준비됐어. 폭죽 준비됐어.
이거 혹시 피부신단 입단 테스트인가요?
나 빌고 있을게 지금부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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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야야 약간 지금 뭐 있어? 지금 용머리를 하고 있는 너를 쳐다보고 있어.
어, 어.
용이 되고 싶은 거야 지금!
아, 어, 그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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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나 용머리야.
용이 되고 싶은 거야!
야, 너 날, 날개, 빨리 얘 등에 날개 달아. 니 여기 얘 뒤에 서봐.
어때?
그치, 그치, 그치. 와, 얘 건데?
어때 어때?
그 날개 여기에 달리겠는데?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좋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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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너도 이 날개가 좋지?
어, 야, 이제 날개, 이제 날개 흡수 중.
내가 달아줄게! 내가 달아줄게! 이거 됐다! 야 분위기상 진짜 됐다! 이건 안 돼도 됐다!
야, 야, 이거 진짜다.
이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일 분 일 분 온다!
와, 이게 진짜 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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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츠츠츠츠.
나 눈 감고 있어! 나 못 보겠어! 무서워!
어, 어.
아 나 근데 어차피 내가 다시 소환해야 돼.
날개야, 달려라.
다시 소환해야 된.
우와!
드래곤 초진화.
어?
잠깐만!
어? 어? 어?
용기 샀어.
씨발? 우와! 뭐야? 뭐야? 어?
오!
이거 진짜예요?
찌껄리
어?
이거 진짜예요!
아, 이거 진짜예요?
와!
아니, 아니, 뭐야?
이게 진짜예요?
아니, 이거 왜 진짜야?
와!
어?
남봉아!
탬탬아!
아!
탬탬아! 탬탬아!
진짜 미쳤다, 진짜 미쳤다.
아니 이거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이거 왜 진짜예요? 아니 뭐야?
이거 왜 진짜냐고
진짜예요?
어? 근데 용만 뽑은 건가?
키키키키키.
아니, 그니까.
용기사 같은 건 없나?
야, 이거 뭐야?
야, 운영자 일단 불러봐. 운영자 일단 불러봐.
어, 어.
오, 왔어! 아버님이 왔어! 아버님 왔어! 아버님 왔어! 아버님 왔어! 아, 아버님 왔어!
아가님!
아버님 왜 왔어?
아가님 이거 뭐예요?
우와!
당연하지.
이거 진짜가요?
아,
우와! 씨.
아니 이거 진짜예요?
뭐야? 왜 감탄만 해?
이거 진짜예요? 이게 끝인가?
감탄만 하는데?
어?
용가리라고 근데 이게 진짜네.
아니 멋있어서.
아, 아 이거 용기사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우와 씨.
아 이게 히든이 아닌가?
이게 왜 진짜야?
와, 그거 어떻게 뽑았어요?
<laughs> 어?
그 전에 뭐였어?
이 랩터 랩터 그 쬐깐한
와, 거기서
이거 왜 진짜예요?
어?
와, 한번 타보세요.
아니 어, 어 타볼까요?
어떤지.
아 타볼까요?
어?
예.
어, 근데 타면 갑자기 바로
타면은, 야, 타면은 설마 이동되는 거 아니야?
우와.
갑자기 용 마스터 되면서 우와!
야, 타면
어! 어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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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버그, 버그 아니야? 이동 왜 안 해?
저, 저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용 떴는데?
뭐 다른 곳으로 이동하다뇨?
고맙다 남봉아.
아니 이게 히든 아니에요 이거? 어?
왜 용기사 안 가지? 뭐지?
용기사 아닌가?
용기사 아니야? <laughs> 아니,
<laughs> 용기사 아, 아 알겠다 알겠다 알았다. 좀 더 높이 올라가야 되는구나. 어?
아야, 어?
어?
어? 아니 아니
어?
아니 이게 진짜라고.
이거 아니에요?
진짜인 줄 몰라 당황한 남봉이면
진짜 아니에요? 어?
탬탬아,
개추크크.
어, 어, 어?
깨달았다. 이 용펫을 가진 자만이 용기사에 도전할 수 있어.
뭐? 미션? 시험이 남은 거예요, 저 헌터 시험이.
오.
이제, 이제부터 너만이 자격을 가지고 이 기믹을 풀어야 되는 거야.
오.
오케이, 저 준비 들을 준비 됐습니다, 악어님.
오. 역시 남봉님 뭔가 그 나를 좀 잘 알아.
오, 저
와! 와!
몽골은
와! 와! 와!
진짜예요, 이거 진짜예요, 진짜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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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왕왕왕왕왕. 돌파해봐, 위로.
아니 근데 개쩐다. 이거 진짜 확률 낮은데.
아, 진짜요?
우와!
와. 날탈 속도 한번 체감 좀 해볼까요?
아, 채워볼까요?
어이, 날아봐, 날아봐.
이도 용 맞나요?
아니, 개빨라!
엄청 빨라요.
이게 말이, 말이 돼?
지렁이 아닌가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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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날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와, 와, 와.
속도가 다릅니다. 근데 탬탬버린님 진짜 모든 사람들이 try를 해봤지만
네.
그냥 용인데 대사 같은 거
과연 용이 있을까
어어어.
해야지.
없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거를 풀어주셨네요, 탬탬버린님께서.
제가 아, 이 남봉이의 도움도 컸습니다, 진짜로.
찾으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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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으셔야,
남봉아, 진짜 shout out 남봉.
<laughs> 잠깐만, 악어님, 헛, 펫은 이 진화 과정이 싹 다 랜덤이에요?
찾으셔야, 찾으셔야.
지금 어떻게 수습할지 고민 중인
아니죠?
어?
아, 아니면 아니라고 해도 돼요.
예측.
아, 아니래.
아니죠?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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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그럼 탬탬아 나한테 감사해.
그니까, 그니까 이게 뭔가
어, 어.
여의도 용은 하늘로 승천합니다.
기믹이 있었던 거네, 확실히.
어, 그럼 감사해.
승천 보고
싫어.
아, 그리고 뭐 남봉님은 추리를 좀 잘하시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일, 공, 우와 나의
우와!
이
어!
우와! 우와!
정도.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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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탬탬아!
우와! 우와! 내 친구 남봉! 내 친구 남봉!
탬탬아!
S급 펫 처음 아닌가요?
야, 이 용을 가지고 있으면 용기사에 도전할 수가 있을 것 같아.
그지? 근데 나는 바본데 내가 추리할 걸로는 더 높이 날기밖에 없거든?
아, 야, 오, 소소하게 오천까지만 갔다 와봐.
트위치 오너에서 용 오너라니.
<laughs> 나 갔다 올게.
어?
해만.
가지마!
갔다 와.
아니, 잠깐만. 응? 오로라가 보여.
용탄채로 승천해 죽어야 하는 거 아님? 뜨드. 네, 이걸 라이브로 보내.
와, 개 이쁘다.
크크크크크 도파민 개지렸. 악피셜 쉽지 않을 거다.
What? 뭔가 있긴 한가 보다. 그지? 이 차가 있나봐. 아, 그냥 날개부터 그냥 너무 어울리지 않아?
서버가 터질 것인가?
그냥 진짜 정말 그냥 날 위한 거였던 거 아니야? 이게 나를 위한 게 아니면 뭐냐고. 이게 너무 잘 어울리잖아.
하자.
아, 아니네. 까비. 뒤에 용이 있었다고?
뒤에 용 있었는데? 잔상인가?
어, 뭐야!
악감선 방송 중에 뜬 게 더 레전드.
용이다!
마크온보단 청자들 용관람 드드.
와! 뭐야! 와! 뭐지? 용이 세 개야!
보면 서버 터질 때까지 올라가 보죠.
어, 잠깐만. 와! 호빵님! 뭐야! 뭐야! 뭐야, 님들 놀린 거 인정?
와 씨바 이래서 날 아니면 못 따라잡게.
설렜으면 개추.
이씨, 진짜 좋아하네.
들켰네.
여수상님 hi.
내가 총 세 가지 추리를 했거든.
벌써?
일단 펫 상점, 동호회 회원.
특정한 각도에서 보면 숫자가 나.
헉!
이 위장한 펫 동호 회원은 과연 무엇을 줄 것인가? 과연 너가 우클릭을 했을 때
아, 아무것도
근데 탬탬버린은
아무것도 없나요?
안 뜨네.
내일 출근해야 하는데 이걸 오늘 찾네.
그럼 혹시, 혹시 모르니까 소환하고?
내일 찾으면 주말에 쉬는데 진짜로.
어?
아, 없네.
그럼 따라오세요.
얘는 아니고. 이런 애가 있었구나.
자, 이제 두 번째, 우리는 박물관으로 간다.
전대 용기사 한동숙을 초대해서 다음 용기사는 너다.
어, 안 그래도 채팅창에서 그 얘기 나오더라.
바로 시즌 원 약간 용기사의 때깔은 보라색.
어.
보라색 때깔이 비추는 이곳.
던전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녹색용 이런 거.
어? 인위적인데?
마치 네가 여기에 올라간다면은?
에서 모래에 한다는 추리가 많았어요.
아, 저긴 막혀있잖아. 아, 막혀있어.
참고로 마마임 피셜.
근데 만약 이것도 안 된다.
응.
무역섬으로 갑니다.
오케이.
야, 템템아.
어?
그 다 자란 펫에는 포만감이랑 뭐 그런 거 없어? 호감도?
어?
펫 친밀도인가 있지 않냐.
오케이.
포만감이랑 그거 아니냐?
포만감 육십육. 포만감만 있어.
어렵다. 어렵다고 표현을 했더라.
템템의 상자는 편식이 되었다.
오히려 이 펫을 분해해야 되는 결단을.
이거 다시 뛰면 히든이 소나
분해하시겠습니까? 네, 에, 아니요. 떴어, 안 떴어?
아, 작별하기가 떴다는데?
수학과 벌금 밀렸어. 문 용기사요.
야, 그럼 그것까지 누르는 게 네 번째 추리다.
용을 물 주는 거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도와주기나.
그리고 거기서 작별하기를 오케이 안 하는 거야?
떨어지셔야지 내려가시면 어케.
응, 응.
음.
무역섬도 꽝인 것 같아. 돌아다녀봤는데 수상한 거 안 보여. 방이 하나 비어있다?
What?
왜 비어있지, 저 방은?
인위적인데?
빛이 강할수록 어둠은 짙어진다.
너무 수상한데 혹시 확인해보시는 건 어떤가요?
빛이 강할수록 어둠은 짙어진다? 이거 개구라지.
개소리야, 그냥 그 새끼는. 지금 악어님이 하는 말 빼고는 아무것도 믿지 마.
전부 구라야?
어.
돈으로 안 되는 게
전부 구라야?
용 날개를 세비네.
어? 아버님!
무슨 일이시죠, 악어님? 혹시 제가
천장 쪽에
빛이 강할수록
근접했나요?
어둠이 있었던 것 같기도.
어둠은 짙어진다.
야, 뒤질래? 악어, 악어님 스킨 끼고 오지 말라고.
<laughs>
아, 김펭귄 개빡치네.
진짜 진짜 탬탬버린 같다.
미친 새끼.
어쩐지 이상하더라.
미친 새끼.
아오! 그럴싸했는데 그게 전부 아니니까 약간
음. 어, 갑자기 나도
지우도 피존 갑자기
모르겠네.
생각이 아무것도 안 나.
눈고 포켓몬 마스터됐는 면 드래곤 마스터되는 거 아님?
원래 이런 거 대부분 존내 빨리 맞추거든?
음.
우리 크루끼리 하는
응.
애기가 드래곤 심장이라 라이팅 가지고 있긴 한데.
컨텐츠에서 엔더 진주를 드래곤볼로 쓰고 있긴 해.
뭐?
내가 말해도 존나 어이가 없어서.
그러면 <laughs> 엔더 진주 일곱 개를 찾아서 그 얘한테 줘야 되는 건가?
이상한 패턴 후회하지.
그때 우리 그 컨텐츠에서 그걸 활용해.
진짠가? 잠깐만. 혹시 모르니까 일단 진주 먹여볼게.
뭐가 없네.
<laughs> 아니, 이게 아닐 것
<laughs>
푸린이 용기사인 왠지 용기사가 아닐 수도?
같아도 아닐 것 같아도 일단 해본단 마인드. 그리고 그 엔더 그거 있는 사람?
엔더 진주가 아마 집에 있을 거야.
그래, 나 그거 하나만 줘봐봐. 일단 해보자.
어, 어, 가볼게.
혹시 모르니까.
아, 아, 너무 고차원인데?
보스들이 훈련 컨셉이고
안 먹으셔.
어.
안, 안 드셔. 안 드셔, 일단.
아, 입에, 입에 좀 넣어봐, 이렇게 억지로.
주라니.
어, 안, 안 벌리셔, 아예.
안 돼?
야, 엔더 진주 여섯 개밖에 없다. 이것도 기믹 아니야? 나 이거 한 여덟 개 있었던 거.
아, 일곱 개여야 되는데.
아니, 나 여덟 개 있었던 거 같은데 다 사간 거 같은데? 사- 내 상자에서 빼간 거 아니야?
아, 일부러 빼간 거 아니야?
거기를 가보시고 던져.
그니까.
로그, 로그 못 보냐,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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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laughs> 무언가 꿈틀거린다? 뭐야?
어?
예?
어?
어? 나만 떴어?
어? 뭐가? 어?
뭐야, 왜 그래? 애기야, 말을 해!
뭐 했을 때? 뭐 했을 때 떴는데, 뭐 했을 때?
나 그냥 무역서 왔을 뿐이야!
아, 이거, 그거, 그거. 잠깐만. 지금 이에스씨 눌러서 그거 한번 봐봐. 그 통계. 이동 통계. 이동 채우는 거 아니야? 몇만 이렇게?
그런 건가?
꿈틀.
음, 꼼, 꼼틀.
아이씨, 장난이야? 아이, 님들아.
어?
<laughs>
아.
꿈틀.
그런
꿈틀.
아, 그래?
장난치지 마! 진짜 한다고!
아.
아이, 너무하네, 진짜!
아.
꿈틀.
우와, 진짜 말이
탬탬, 탬탬님.
와, 진짜,
되나? 예?
탬탬, 나 봐봐.
와.
꼼틀.
아이씨. 에?
뭐든 해봐, 뭐든 해봐.
눈, 눈 초점 이야기 사람들이 계속 이야기하잖아. 엔더 눈을 주는.
눈을 여기다가 박아?
<laughs>
뭐든 음파로 눈 뜨게 하기도 있겠다.
<laughs>
남봉아, 이건 어때?
어? 뭔데?
드래곤 머리를 노트블럭 저기에 놓으면은 드래곤 소리가 난대.
어?
울음소리.
어, 야, 야, 그건 가능성 있는데?
어, 그래? 가능성 있나?
어, 어, 나 왜 생각 못했냐? 어?
어, 진짜 돼?
가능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찾았다, 찾았다.
자, 엔더의 눈을 오른쪽 클릭하면 근데 사용되지 않으려나? 얘, 얘가 안 먹고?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히트박스 익혀가지고.
안 먹어?
내가 그러면은 드래곤인 척하고 머리를 낀 상태에서 자, 내가
그러면 엔더, 엔더의 눈 하나 줘봐.
어,
네 엄마야. 자,
<laughs>
어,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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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그리고 머리 껴봐.
<laughs> 드래곤으로 <laughs> 교감 중 지금 낀 거거든? 내가 네 엄마인데 잠깐만. 내가 타볼게.
자, 엄마다. <laughs>
위에다가 이제 드래곤 머리를 째가 있는 것처럼 올려. 아니 올려.
시프트.
시프트 누르고.
시프트 우클릭.
어, 한번 해봐.
그리고
자, 이제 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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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들리니?
어, 어?
막 속에서 어?
어,
꿈틀꿈틀거리지 않아?
막 꿈틀댄다 막 이런 거 안
용에 막 이게 진짜 나야 라는 생각이 막 들지 않나?
야, 지금 공...
그, 어?
타! 지금이야 타!
아, 타서 눌러, 타서 눌러, 타서 눌러.
눌러.
그렇지.
뭐가 문제야 이 녀석아. <laughs> 아니
잠깐만, 나 눈도 조합해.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일어나라 이렇게 채팅 쳐.
일어나라, 치는 거지.
일어나라.
일어나라.
좀 일어나라.
겠냐?
울부짖어라.
크아.
야, 탬탬아 여기 권한 줘봐, 권한 줘봐.
어, 권한 줄게, 권한 줄게.
내가 계속 입력해줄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탬탬아. 마주봐, 마주봐, 마주봐,
마주봐, 마주봐, 마주봐.
다들 시끄럽다고 항의 왔어.
죄송해요. 조금만 양해해주세요. 우리 애가 우는 방법을 몰라서. 아니 애가 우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배우고 있어요. 양해 부탁드려요.
아닌 거잖아요.
<laughs> 히든일 수도 있잖아요.
아니 지금 새벽 세 시 사십 분에 이거 어떻게 해요?
아니 이게 아닐 리가 없어요. 이게 아닐 리가 없어요.
야 근데 이거 존나 시끄러워.
여러분.
어? 정신 차렸나?
채팅으로 용이다! 용이 나타났다 라고 <laughs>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싫은데요.
아,
여러분의
용이다!
얼마 줄 건데?
엔더는 어 야생 어디에
탬탬버린.
가능성이 이거밖에 안 남았어. 그냥 이거 가면 무조건이라 생각하셈.
어, 어 오케이. 아니면은 그럼 나 그냥 자러 갈게.
어.
어 그냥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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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렇게 flag를 아니 죽어는 무슨.
어, 아 계, 계정 삭제 때려 그냥.
그렇게 탬탬버리는.
안 너무 우리끼리만.
용소환도 탬탬 누나가 해.
오케이 오케이.
오 인정.
확인 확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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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거야 나온 거야?
용 대 용의 대결을 다 뜨자! 용과 용의 전쟁이다! 한 대도 안 맞는다 뭐냐!
아니 이거 진짜예요?
<laughs> 어어어.
근데 탬탬아 왜 쟤 피 한 대도 안 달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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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겁졌어.
지는 거예요?
내가 겁졌어.
어, 썼다,
겁졌어. 근데 내 용이 다 쳐맞는 거야.
잠깐만.
아니 내려와서 잡아봐.
어, 그냥 타면 안 될 것 같아.
야, 내려- 내려-
오케이. 자, 가자.
어, 잠깐만 잠깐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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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맞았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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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가라.
가라. 가라. 아이씨 어디 없어. 아이씨 어디 없어.
저예요, 저예요, 저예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혹시 모르니까 한번 막 타는 펫 타고 한번 도전해볼게.
한 대도 안 맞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아, 안 되는 건가?
어, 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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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에프 삼
저 다시 풀피로 가자.
아니 아니 아니. 이리 이리 와 이리 와.
야, 근접 무기 없어? 그 그거 버리?
카, 칼 있어.
위에 그 위에 위에서 쉬네 쟤가.
칼로, 그어봐.
이 자식! 어디 이 자식 다시
<laughs>
내가 어디가? 왜 내가 어디가 하는데?
엔더 드래곤 이렇게 힘들어?
아니 탬탬아, 탬탬아, 내, 내려.
아니 이거 점례가 잡아야 되잖아.
나 금방 간다 이. 나 금방 간다 이.
일부러 한 거잖아 점례.
맞아 맞아 맞아. 용과 싸우다가 장렬하게 전사하기.
어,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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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아, 이것도 아니야? 독하다 독해.
탬탬 충격받지 말고 들어.
어?
엔더 드래곤 풀피 됐어.
그래도 진짜 다행이다. 개빨라 나. 그만 갈게.
두 대.
존, 존, 존중해, 존중해.
그렇지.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제발 맞아.
언제 죽어? 언제 죽어?
어? 어?
죽는데 죽는데?
깜짝이야.
히든?
됐어?
히든?
야, 아래, 아래, 아래 가봐, 아래 가봐. 아래 저, 야, 저 빛으로 들어가.
날개?
어, 어, 들어가, 들어가.
근데 사실 엔드의 방이 떴는데 왜?
근데 히든이 안 뜬 거 보면.
아, 야.
어? 아니 이게 여기세요?
어? 사라졌다.
나 집으로 왔는데?
<laughs>
그치요? 그것도 아니라고! <laughs> 그럼 대체 뭔데? 음.
어 진짜 나.
늦네. <laughs> 히든 주는 거 까먹은 거 아님? <laughs> 자, 같이 가자! 여기 와! 가자!
진짜!
안 뜨거!
슛!
내가.
미친놈.
자, 이번엔 수장 두 개째.
갈비탕 온! 갈비탕 온!
<laughs>
그 정도면 그냥 스트레스 푸는 거 아니냐?
익사 가자!
내 실력 악어 소리질러서 알아내야 된다.
<laughs>
저는 이제 가볼게요. 더 이상 아이디어가 없습니다.
예.
그럼 이만.
굿나잇.
수고 많았어.
그러면 토요일에 다시 만나요.
넵.
앞시설 특수한 시간에 열리는
안녕.
아, 안녕.
안녕.
바이바이.
것들이 있다 변.
악어의, 악어의 놀이터에 물렸다.